LA 쪽으로 들어가고 있어요. LA 가서 뭐 못 먹은 것도 좀 먹고 지인들도 좀 만나고 할 것 같습니다. LA 배우. 저 사람 동상처럼 서 있는 거 봐, 완전 그지? <laughs> 밖에서 찍으면 돈 낼까봐 우리 지금 이러고 <laughs> 찍는 거야 지금? 할리우드 가고 있습니다. 분위기는 완전 할렘인데? 주차장 나오는 길이 빡세다. 아, 팔 환자인데. 나오시오. 갑시다. 아, 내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슈퍼맨.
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.
자, 이번에는 우리 마술사 최현우가 좋아하는 데이비 커퍼필드. 푸뿌뿌뿌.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줘야 되는데. 야자수 옆을 걷는 이 시간, 야자타임. 뭐래, 미안하다. 나 쳐다보지 마. 민망하니까. 희한하게 오면 항상 한국 사람이 많았는데 오늘은 한국 사람이 별로 없어. 베지타 멋있어. 베지타인데 무의식의 크기를 한 걸 그렸네. 아직 나오진 않고. 와, 저기 봐. 어머, 장인이야. 한 땀 한 땀. 멋있다. 멋있다, 멋있다. 우와, 이렇게 만들어주는구나. 되게 비슷해. 되게 비슷해. 와. 아, 신기하네. 얼마였지 물어볼걸. 아, I'm sorry. I gotta go. 일단 나도 뭐 살 거 있나 좀 둘러봐야겠다. 귀여워. 우리 딸이 이런 거 좋아할 나이가 아직 돼야 되는데 아직 안 됐어. 저거 티셔츠 얼마지? 터미네이터랑 슈왈츠네거. 가격이 32불 99전이면 33불이니까 4만원 정도 되네.
조금 비싸네. 여기선 크게 살 거 없을 수도 있어.
뭔가 되게 종류는 많은데
그지? 딱 손이 가는 게 없지.
우리나라보다는 다양하긴 하네요.
다양하긴 하지. 근데 여기가 좀 한정된 게 뭐냐면 우리나라 사계절 있잖아. 근데 여기는 사계절이 그렇게 그러니까 여름 빼고는 큰 차이가 안 나잖아. 봄, 여름, 겨울이. 봄, 가을, 겨울이. 그러니까 옷들이 다 반팔 위주, 티 위주. 두꺼운 건 없어 거의. 내가 좋아하는 미니언즈. 아, 귀여워. 아, 미니언즈 진짜 좋아. 아, 귀여워. <laughs>
오, 이게 5달러라는 거예요?
어.
그러니까 그 5천, 6천 원 정도?
어.
어.
아니야, 아니야. 우리는 여기야. 여기 에스컬레이터 위가 아니라 우리 여기로 갈 거야. 여기로 쭉 올라가면 그 할리우드 간판 사진 찍는 데가 딱 있어. 오, 덥다. 영경이 힘들어 보이네. 영경아, 힘들어?
네?
힘들어 보여.
뜨거워요.
뜨거워. 그래.
타올라고 있어요.
<laughs> 쟤네 우리 일행 아닌 걸로 하고 가자. 왔으니까 나도 할리우드 사인이랑 하나 찍을 건데 보이나 저기? 잠깐만, 이거 나온지 안 나온지 모르겠다. 저 위에 있는데 안 보이는가 보태? 안 보여, 안 보여. 안 보여, 작아가지고. 아, 귀여워, 애기. 에이, 귀여워. 아우, 날씨 좋아.
아, 지금 한 7시, 8시 조금 안 됐는데 쌀쌀하네. 반바지 반팔 입고 다닐 정도는 돼요. 이 근처에 편의점 같은 거 없어 보이는데? 찾아봐야. 와, 편의점 찾아 삼만리 완전. 여기 어디 있는 거야, 편의점? 편의점이 안 보이네. 하나도 없네. 아, 역시 한국이 살기 좋아. 엄청 걸어왔는데 지금 편의점 찾아가지고. 저쪽 건너편에 있을 것 같기도 하다. 이리 건너가야지. 여기 지나가는데 랄프가 있어가지고. 그래서 아, 여름색 나네. 예. 마트가 물 종류가 너무 많은데? 그냥 간단하게 피지? 피지 하나 사면 될 것 같은데. 피지 6개들이 하나 삽시다. 오케이. 여기 있다, 우리 애기 거 baby food. 우리 애기 이유식. 우리 애기 이유식 뭘 갖다 주지? 요거? 요거 사야지. 요거가 그치. Buy 6 get one free. Oh my. 메가 사야겠다, 메가. 오. 메가 밀리언 하나 사겠어. 메가 밀리언. Yes. 다 눌리냐? 오케이. 나왔어. 메가 밀리언. 메가 밀리언 파워볼. 오케이. 우리 부자 돼야지. 역시 해외 생활은 힘들어. 나중에 우리 가족들이랑 오면 재밌겠다. 풀장도 있네.
아틀란타 뉴스에 나가시기 전에 아프리카 TV 먼저 출연하셨군요, 부사장님.
네. <laughs> 맛있게 먹겠습니다.
언제 가시는 거예요? 오늘 가시는
네, 밤에요.
냉장고.
나온다는데 그거 잡숴도 되겠어?
아, 네, 그럼 그거 네네.
아니, 원하시면 또 짬뽕 그게 나와요.
아니요. 네.
지금 하고 있어. 준비하고 있어.
응. 맛있어요. 맛있죠?
맛있어요.
감사합니다.
와.
아니, 안 먹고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.
야, 당연하지. 천천히 먹어야지.
네가 좋아하는 후라이 같은 거 먹자. 어떻게? 맨손으로 먹을 거야? 갈비를 맨날.
우와.
김치 다 가져.
한국에서 같이 매니저 하던 내 친구 우리 경민이 미국에서 만납니다. 우리 친구 경민아!
아, long time no see.
잘했었어? 잘했었어? 어, long time.
아, 규파리.
잘했었어?
어, 밥 먹고 있었어?
어. 아, 지금 저 앞에서 약간 뭐 비보이랑 춤추는 것 같은 거 하는 것 같아서 잠깐 구경 좀 하려고요. 공짜로 보는 건 아닌 것 같아서 돈 넣었어. 5불. 만난 친구랑 뭐 마음에 있는 얘기도 많이 하고 되게 좋았어요. 한참 여기 브릿지 난간 거기 위에 서가지고 얘기 진짜 많이 하고 옛날 얘기도 하고 좋았습니다. 이제 한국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.
우리 비행기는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.
주차 대행하는 데 갔고요. 뭐 영수증 받고 뭐 하고 차량 안내 받고. 아, 근데 이게 뭔가 제휴카드들이 몇 개 있어서 인도는 무료라고 하네요. 일단
차량 번호 4자리를 눌러주십시오.
확인.
요금은 신용카드를 정산이 완료되었습니다.
사랑하는 가족들 품으로 네, 돌아가겠습니다. 사전 정산 결제 완료. 네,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